예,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웨스트칸 어, 주식 성공투자 클럽입니다. 어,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오전에 아침에 눈이 오는 가운데 그 지금 기업 탐방을 다녀왔는데, 자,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그 지금 사진이죠. 어, 이 공장에 지금 눈 오는 공사 장면의 전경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요새 그 제약바이오가 지금 여러분들 뭐 엄청나지 않습니까? 셀트리온, 어, 제약 같은 경우는 상한가 쳤고, 셀트리온, 그 다음에 셀트리온 그 헬스케어, 어, 시가총액이 지금 이십 조가 넘는데도 불구하고 십오 퍼센트씩 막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문재인 정부 내내, 예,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올해 유월까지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봐야 돼요. 지금 일월 달이니까, 자, 주식시장에서는 그 육 개월 만에 평생 동안 벌 수 있는 것을 벌 수 있는 게 주식입니다. 예, 그래서 제약바이오는 올해 유월 말까지, 어, 지방선거가 끝나는 유월 말까지는 반드시 여러분 체크해야 되고, 어, 여기서 우리가 그 셀트리온과 그 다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 다음에 셀트리온 제약, 예, 그리고 한올바이오파마, 자, 이런 종목들이 여러분들 뭐, 뭐 엄청 뭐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예, 지금, 어, 시가총액이, 시가총액이 지금 사십일 조입니다. 사십일 조. 포스코, 포스코의 시가총액이 지금 삼십삼 조 육천억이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자, 포스코 시가총액이 삼십삼 조입니다, 지금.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셀트리온이 지금 사십일 조입니다. 그러면 셀트리온이 뭐 공장 규모가 커서 그러냐? 그렇진 않아요. 어, 고정자산이나 여러 가지를 놓고 본다면은, 에, 지금 그 포스코한테 비할 바가 못 됩니다. 그렇지만 왜 이렇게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이쪽이 굉장히 엄청나느냐? 예, 이 배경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겠는데, 그 여러분들 알리, 미 중국의 그 알리바바 그룹의 마윈이라는 회사를, 마윈이라는 사람이 그 강의하는 내용을 보면은 앞으로는 데이터 혁명 시대가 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빅데이터. 자, 이 엄청난 빅데이터가 이 모이면서 이게 우리 앞으로 인간의 의학은 맞춤형 의학, 맞춤형 의학이 십 분 만에 모든 게 나와가지고 그 사람이 어디가 아프면 바로 치료를 할 수 있는. 자, 따라서 지금 셀트리온이 뭐하고 하고 있습니까? 자, 공, 약, 약을 만드는 공장 규모를 이번에 발표했잖아요. 약을 만드는 공장 규모를 세계에서 일 위로 하겠다. 제삼 공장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근데 지금까지는 누가 가장 일 위입니까? 삼성 바이오로직스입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 여기가 가장 그 크거든요. 자, 그러니까 앞으로 인간은 맞춤형 의학이 십 분 안에 나오죠. 빅데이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앞으로 가장 필요한, 가장 앞으로 각광을 받는 것은 뭐죠? 그 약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회사. 예, 그래서 지금 삼성이 그동안에 이제 가장 컸습니다. 그래가지고 삼성 지금 바이오로직스 주가가 이것도 많이 갔어요. 지금 실적에 비한다면. 근데 이제 셀트리온이 이제 삼 공장을 하면서 가장 이제 규모가 큰 거잖아요. 따라서 그런 미래 가치를 보고 시가총액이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는 전반적으로 제약바이오의 주가 수준을 전반적으로 level 다, level down이 아니라 level up을 시킬 겁니다. up을 시킬 거예요. 그렇죠. 모든 수준 자체를 up을 시킬 때이기 때문에 자, 제약바이오를 어, 반드시 봐야 됩니다. 제약바이오를 반드시 봐야 된다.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제가 지금 그 이번에 기업 탐방을 요, 뭐, 이번에 이제 세 번째 갔다 오는 회사인데, 자, 이 회사가 지금 공장을 보시, 보시다시피 지금 공장을 어, 짓고 있거든요. 자, 짓고 있고, 자, 준공이, 준공 날짜를 알아, 알아보니까 대략 삼월 달 정도 된다 하네요. 자, 이 공장 규모는 축구장 경기의 약 두 배 정도의 크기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그 인근과 식당 가서 물어보니까 다시 이 뒤편에다가 공장을 요 공장의 절반 정도 되는 공장을 진다 그러죠. 자, 제가 이 회사를 왜 갔겠습니까? 제약바이오 관련해서 이 회사가 지금 요거를 요렇게 이렇게 공장 규모를 그 크게 준공을 한다는 것은 이게 무슨 말일까요? 지금 뭐 제가 알기로는 여기 안에 내부의 장비에 들어가는 게 영국에서 영국인들이 와가지고 지금 그 장비를 설치한다 그럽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어마어마한 공장을 준공을 하고 투자할 때는 그냥 한 게 아닙니다. 오다를 이미 주문서를 이미 다 받아놓고 공장이 준공 끝나기만은 짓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관련 종목을 지금 우리 현재 유료방 회원들한테 제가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미 지금 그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약바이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계속 관심 있게 계속 보시라는 거, 그 점을 강조를 드리면서, 자, 이번에 증권주를 좀 얘기하겠습니다.
자, 증권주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도 삼십일 년 만에 에, 최고의 그런 시세가, 아, 증권주가 왔다. 자, 이런 점을 강조를 드렸고, 그리고 또 제가 무료 추천주로서 카톡방에서도 굉장히 지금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강조를 드려가지고 지금 제가 무료 추천주로 드려가지고 전부 다 이익이, 이익이죠. 인증샷 할 수 있습니까? 시청하신 분들, 저 방송을 시청하신 분들 모두가 인증할, 인증할 수 있으시죠? 왜 그러냐면 그 기록이 있으니까. 기록이 있잖아요. 유안타증권. 유안타증권 사천 원에서 요, 요 자리에서, 요 자리에서 무조건 매수. 여기서 많이 샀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사, 사천 원에서 밑에 샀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오 퍼센트 정도 이익이 나 있어요. 자, 메리츠 종금증권 이것도 요, 요 자리 여기서, 여기서 제가 사천팔백 원 밑에서 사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장중에 사천칠백삼십오 원도 왔기 때문에 다 무조건 이익이 되겠죠. 지금 이제는 다 전부 다 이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증권주를 요거는 우리가 크게 봐야 돼요. 이게 삼십일 년 만에 큰 시세가 지금 왔다라고 저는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겠는데, 연봉을 가지고 보셔야 됩니다. 연봉, 연봉. 장기적인 연봉이죠. 자, 근데 증권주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대세 상승기에 큰 극이 계기가 있을 때마다 이렇게 십 년 동안 자, 크게 상승을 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따라서 어, 천구백팔십 년대에 자본 자유화를 통해서 삼저 현상을 통해서 증권주가 많이 갔습니다. 그때 우리나라 증시도 엄청나게 갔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스텔라 한 대값이라고 그랬죠. 자, 덕분에 자, 증권주가 어마어마한 시세가 갔어요. 악마적인 시세라고 그러죠. 악마. 거의 백, 한 오십 배 증권업종지수가 육십 포인트에서 사, 사천까지 갔기 때문에 자, 악마적인 시세. 따라서 그 뒤로 십 년 동안 빠졌습니다. 그리고 김대중 정부 시절 올랐다가 다시 뺐다가 그 뒤로 십 년 동안 올랐어요. 자, 이번에는 십 년 동안 빠지고 나서 본격적인 연봉을 보니까 본격적인 시세 아닙니까? 여기를 뚫을 수 있다. 자, 그러면 증권주는 왜 올라가는 배경이 되는가? 이 배경을 우리가 조금 가늠을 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제조업을 통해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이게 발전소가 제조업 국가, 그 다음에 금융강국. 자, 금융강국은 지금 미국이나 호주나 이쪽 아닙니까? 자, 따라서 우리나라도 이제 앞으로는 고령화 시대, 그 다음에 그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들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제조업은 성장의 한계가 있죠. 그런데 우리나라가 현재 각종 이런 연금, 국민연금이 한 육백조 갖고 있고요. 퇴직연금이 백오십조, 그 다음에 군인연금, 사학연금, 그 다음에 보험에서 갖고 있는 연금까지 합하면은 천조가 넘는 자본이 있어요. 요거에서 십 퍼센트만 벌어도 백조거든요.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가 연간 경상수지 흑자 규모가 천억 달러. 지금 환율로 본다면 약 한 천, 어, 뭐 백구조밖에 안 되는데, 요것을, 요 우리 갖고 있는 금융자산, 이 축적된 자본을 가지고 십 퍼센트만 벌더라도 요거를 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금융을 강국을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본통합법을 이천십일 년 칠월 달에 통과시킨 것이고요. 자, 이러한 것들이 그대로 지금 연봉을 보니까 녹아 있다는 것. 자, 이걸 먼저 감을 잡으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연봉을 보니까 자신감이 드시죠? 자, 출발점이 작년 세워놓고 올해는 올라갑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걸 가지고 연봉을 보니까, 자, 연봉을 보면은요. 자, 연봉을 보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서 보실 게 뭐냐? 이십 개월 선하고, 자, 여러분들이 큰 그림을 보시고 자신감을 가지고 붙으시란 얘기예요. 증권주는 뭐 이런 불안하지 않, 않고 재무구조가 좋으니까. 자, 이십 개월 선하고 육십 개월 선이 정배열로 붙어가지고 올라간 것이 요겁니다. 이렇게. 자, 십 년 만에 한 번씩 그냥 하지 않습니까? 십 년 만에. 자, 이십 개월 선이 파란 선, 육십 개월 선이 빨간 선 선인데 두 개가 정배열로 올라간 게 십 년 만에 올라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녹색선, 녹색선이 백이십 개월 선이죠. 자, 백이십 개월 선, 그 자리를 이제 돌파를 해 나간 게 지금 뭡니까? 요 자리예요. 요 자리. 이제 올라가거든요. 그렇다면 백이십 개월 선이면 십 년 만에 올라오는 파동 아닙니까? 요 자리. 자, 따라서 앞으로 강력하게 가는 자리 나오겠죠. 그래서 올해 상반기 유월 말까지 본다면 증권주에서 더블 혹은 그 이상 갈 종목도 있다. 왜? 월봉에서 지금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증권주는 불 붙었다면 육 개월 만에 그냥 이렇게 시세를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출발해가지고 유월 달까지 여기 가더라도. 자, 그래서 증권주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봉에서 보더라도 제가 이제 지 앞, 이앞전 유튜브 강의에서 삼성 엔지니어링의 이 그림이 나와 있다. 여러분들 이 앞에 제가 이틀 전에 했던 유튜브 제 강의를 보세요. 거기 시청을 보면은 삼성 엔지니어링 그때 어마어마하게 갔었는데 이천사 년에 요 삼천 원대, 삼천 원대에서부터 거기서부터 삼 년 만에 한 이십 배가 갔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칠 년 만에 오십 배가 갔던 그 주봉의 그림을 만들었다. 그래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리 증권주가 그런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는 새롭게 증권주를 관심 있게 보고 어떻게 증권주를 사야 될 것인가 고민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일봉을 보면서 증권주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보시면은요. 자, 증권주는 지금 시세 흐름을 탔는데 요거를 여러분들하고 볼린저 밴드를 가지고 보겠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라는 것은 뭐죠? 어, 어느 쪽으로 힘의 방향이 이동하는가를 나타내거든요. 여기 보면은 파란색 선, 이십 주선 볼린저 밴드 보시죠. 자, 거기, 거기를 한번 흐름을 올라타 버리니까 쫙 올라가지 않습니까? 자, 쫙 올라가죠. 자, 지금 여기서 타버리니까 쫙 올라, 올라가죠. 여기서 지금 기나긴 조정을 마치고 흐름을 탔어요. 계속 올라가게 되겠죠. 자, 이해되시죠? 요거, 여러분, 요거 포인트를 이해하세요. 그 다음에 일봉에서도 볼린저 밴드를 드디어, 자, 여기를 처음 탔죠. 쫙 올라가죠. 여기 처음 탔기 때문에 쫙 올라갈 수 있겠죠. 상당한 기간 동안. 자, 그 다음에 선도주, 한국금융지주, 요거는 보시면 월봉으로 보시면 이미 어디를 뚫었습니까? 자, 여기 이천십일, 이천십오 년 고점을 뚫고 여기 이천칠 년에 고점 그 자리를 종가상 뚫었습니다. 자, 그런데 증권업종지수는 뭐죠? 하하, 여기도 못 뚫었군요. 지금 한국금융지주는 여기를 뚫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봐야 돼요? 거기를 못 뚫고 인제 가고 있는 것들. 그래서 제가 메리츠 종금증권 이 종목을 추천하고 있는 이유가 그거 아닙니까? 자, 따라서 메리츠 종금증권 요것, 요것은 또 다음 주에 기회를 주면은, 다음 주 월요일 날 만약에 기회를 준다면 사천구백십오 원인데 사천구백, 사천구백십 원 밑으로, 즉 아래 꼬리를 준다면 거기서 잡아야 되겠죠. 자, 투자 비중은 삼십 퍼센트. 늦게 사기 때문에 투자 비중 삼십 퍼센트. 지금 제가 말씀드려가지고 전부 다 돈 벌고 있어요. 그렇지만 늦게 이제 관심을 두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유안타 증권은 제가 말씀드려가지고 여러분들 뭐 동영상 기록이 다 있고 그 다음에 카톡방 기록이 다 있으니까 증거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추천을 많이 했죠. 사천 원, 사천이십 원 밑에서 무조건 눈 감고 매수. 기록이 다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거 유안타 증권은 어떻게 대응하느냐? 자, 요거 몸통을 여기 밑에 요, 요, 요 정도 온다. 살짝 한 사, 사천백구십 원이니까 사천백칠십 원 밑으로 내려온다면, 아, 유안타 증권도 살 필요 있습니다. 자, 투자 비중은 예, 자기 자금의 삼십 퍼센트 정도, 투자 금액은 뭐 한 오억까지도 매수가 가능합니다. 자, 투자 금액이 크더라도 상관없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약바이오하고 증권주 강의를 여러분들에게 자, 정리를 해봤는데, 제 강의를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카톡방에서 말씀드렸던 여러분들 제가 말씀 전략을 또 꾸준하게 참고를 하시면은 거기서 핵심 엑기스를 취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